만나 뵙게 돼서 매우 반갑습니다. 대한요트협회 회장을 맡고 있는 유준상입니다. 최근에는 그 4차 산업의 중심적인 역할을 한 화이트 해커, 정보보안 전문가들을 양성하는 BOB 프로그램을 맡고 있는 한국정보기술연구원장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대한민국 국민의 체육을 어떻게 발전시켜야 즐거운 행복한 국민이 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나름대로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2016년도에 대한체육회와 국민생활체육회가 통합을 하고 탄생한 체육단체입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체육단체인데 문제는 대한체육회의 통합 이후 이기흥 회장의 체제가 관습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는데 그 기회를 놓친 것 같고, 또한 문화체육부로부터 대한체육회가 독립해서 자주성을 가지고 지위의 확보를 할 수 있는 귀중한 기회를 놓쳐가지고 현재는 정부와 문화체육부와 대한체육회의 이기흥 회장의 충돌이 아주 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관습적인 적폐라는 게 결국 이제 체육계의 폭력 사태라든지 금전적인 여러 가지 문제들, 선수 선발 관계라든지 불공정한 심판 행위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완전히 일거에 정리할 수 있는 참 절호의 찬스였는데 그걸 결국 하지 못했다. 고 최숙현 사건이 났을 때 체육회의 단체의 단체장으로서 또 체육을 사랑하는 체육인으로서 가슴 아프게 생각하고 저 자신도 반성과 성찰의 시간을 가져야 되겠다고 다짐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최숙현 사건이 난 이후에 문화체육관광부에서는 체육회 너희들 전적으로 잘못 아니냐, 대한체육회 또 회장 얘기는 들어보면 양측 의견이 달라요. 양쪽이 이제 그 책임을 전가하는 그런 모양새를 보이는 건 별로 좋지 않다. 이건 내가 보기에 대한체육회를 맡고 있는 회장 체제가 문화체육관광부와의 소위 소통과 공감의 능력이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우리나라의 대표 체육회가 그렇게 썩 합격점을 받고 잘했다고 보기에는 말할 수 없어요. 문화체육관광부가 관리감독하는 이 체제에서 대한체육회가 제대로 하려면 체육청이나 체육부 신설해서 전문기관으로 해야 된다. 예를 들면 문화체육관광부에서는 이 선수들을 발탁해서 육성하고 하지만은 또 문교부에서 학생들도 관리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양쪽이 상충돼 있어. 그런 것을 피하기 위해서는 효율적인 체육정책을 수행하고 막 여러 가지의 질적인 걸 좋게 만들려고 하기 위해서는 지금 문화체육관광부 산하에 대한 체육회를 두는 건 안 맞다. 너무 방대하다. 체육청이나 체육부를 신설해야, 체육청을 신설해야 돼서 전문 독립기구로 가야 된다. 성폭력 근절 이런 거 하기에는 지도자와 선수들이 편안한 마음으로 안정적인 생활할 수 있도록 그런 걸 제도적으로 법적으로 해야지, 매년 단기적으로 계약을 하니까 목이 꽉 접혀 있잖아요. 그게 불안해. 그게 못하는 거야. 체육회의 변화와 혁신의 중심은 사람이 하는 거지 기계가 하는 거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이제 과거에는 구라파의 문화 문명이 굉장히 세계를 주도하고 갔지만은 그 문화의 문명이 지금 거의 몰락해 가고 있어. 다른 선진국이라고 자처하는 나라들이 코로나의 확산에 따르는 그 뭐 확진자, 사망자, 뭐 대응하는 의료진 그걸 봤을 때 이제는 그 문화가 동양으로 이동해 왔다. 21세기는 동양의 시대다. 그 동양의 시대 중에서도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굉장히 중심적 위치에 있다는 걸 나는 여러 번 강조하고 있어요. 지금 문화예술 분야도 사람이 많이 관중이 안 모으니까 결국 그거 못하지 않습니까? 최근에 나훈아 보셨잖아요. 관중 없는 데서 울림을 주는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체육계에도 이제는 언택트의 상황에서 이제 디지털 체육도 염두에 두고 그것을 플랫폼으로 만들어 가지고 각 종목에 접목시키는 그런 아이디어와 정책을 내 가지고 집행하는 그런 것들을 만드는 게 경기단체고 체육회다 이게야. 그렇기 때문에 체육청을 만들어서 전문가들이 지도를 해야 된다 이게야. 지금은 뭐냐? 문화체육관광부에서 대한체육회에서 위탁받아서 행정한 것처럼 돼 있잖아요. 근데 문화체육관광부에서는 사람 몇 사람이 앉아서 대한민국 체육을 전부 관리 감독하면 그게 되겠습니까? 나는 언론을 만나서 체육회장을 내가 출마한다는 얘기를 한 번도 한 일이 없어요. 그러나 대한체육회가 지금의 상태로 가서는 안 되겠다. 변화와 혁신이 있어야 되는데 정부에서 보기에 대한체육회는 적폐의 대상이다. 경기인들이 적폐의 대상이다. 지도자가 적폐의 대상이다. 이렇게 지적을 받고 있는 데 대해서 내가는 매우 그 단체장으로서 가슴을 아프게 생각해요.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하면 대한체육회가 국민의 생활 전체의 통합체육의 입장에서 질을 높이고 또한 우수한 선수들을 또 발굴하고 또 학교 체육은 학교 체육대로 아주 원활하게 돌아가서 삼박자가 잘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소위 국가대표 선수들이 좋은 성적을 또 낼 수 있게 되느냐 하는 것도 중요하고, 정부와 대한체육회가 정말 원활하게 같이 손잡고 서로 윈윈하고 이 한 단계 높은 그 스포츠 문화를 정착시키는데 좀 이 사람이 중심이 돼야 되는데 좀 거기에 대한 관심을 갖다 보니까 지금 얘기를 많이 듣고 있어요. 아, 내가 과연 체육회장으로 제가 해서 끌고 갈 수 있겠냐. 또 어떤 사람은 그래요. 나이가 있지 않냐. 그래서 그 나이에 대해서 얘기하지 마라. 나는 마라톤 풀코스를 30회 뛰고 1000km를 뛰고 100km를 달리고 있고 매일 건강관리를 잘하니까 저를 나이로 보면 한 56세로 봐라. 나보다 더 훌륭한 사람이 체육계를 끌고 갈 수 있다 그러면 적극적으로 그 사람을 밀어서 한 표를 찍어줄 용의예요. 종목단체장이 됐든 부회장이 됐든 체육회장이 됐든 체육회 부회장이 됐든 도덕성이 있어야 도덕성. 그 다음 능력이 있어야 돼. 그리고 봉사에 대한 헌신성이 있어야 돼. 그리고 무엇보다 애국심이 있어야 되고 사명감을 가져야 된다. 난 이렇게 보는 거예요. 예를 들면 비리 사건에 연루됐거나 아니면 무슨 선거에 문제가 됐거나 그 외에 무슨 성폭력 행위에 무슨 여성 스캔들이 있다든지 이런 사람들이 특히 신성한 체육회 수장이라든지 리더가 되겠습니까? 아무튼 대한체육회는 이대로는 안 되겠다. 대한체육회는 변화와 혁신을 해야 되고 체육의 패러다임은 반드시 바뀌어야 된다. 그리고 이 체육을 사랑하는 소위 마음을 갖고 국가를 사랑하는 그런 마음도 항상 갖고 가면 결국 우리는 해낼 수 있다. 또 코로나를 또 극복할 수 있고 동양의 문화와 문명의 제일 선도 국가로서 대한민국이 우뚝 설 수 있다. 그리고 소통과 공감 능력을 갖도록 스스로 각자 노력해야 되겠고 나 자신도 노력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특히 언론에서 좀 많이 도와주셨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이 있습니다. 일요시사 하면 오랜 역사를 갖고 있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주간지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공정한 보도에 힘쓰고 있음에 대해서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온 박수를 보내고 싶고 앞으로도 계속 저는 일요시사와 함께 성장할 것을 또 바라고 있고 또 약속을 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종목단체장이 됐든 부회장이 됐든 체육회장이 됐든 체육회 부회장이 됐든 도덕성이 있어야 도덕성. 그 다음 능력이 있어야 돼. 그리고 봉사에 대한 헌신성이 있어야 돼. 그리고 무엇보다 애국심이 있어야 되고 사명감을 가져야 된다.